추수감사주일 대표기도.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지으시되 풍성하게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고 지난 한 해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며 오늘 거룩하고 복된 추수감사주일을 허락하시어 주님 앞에 감사의 제단을 쌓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때를 따라 햇빛과 단비를 주시고 땅의 모든 것들과 하늘의 새와 바다의 모든 것들로 저희를 먹이시고 입히시며 이 가을에도 풍성한 소산을 허락하시니 그 은혜가 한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저희의 생활을 도우시며 저희가 수고한 것 이상으로 넘치는 결실을 거두게 하시니 그 놀라우신 사랑에 그저 감격할 따름입니다. 그러나 자비로우신 주님, 저희는 지난 한 해 동안 주님께서 베푸신 그 크신 은혜를 너무나도 자주 잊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풍성한 은혜를 받았음에도 감사를 드리기보다 오히려 저희에게 없는 것들을 바라보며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많았습니다. 풍요 속에서도 더 큰 욕심에 이끌려 작은 것에 감사하지 못했으며 염려와 근심에 매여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허락하신 귀한 열매들을 거두었지만 정작 저희의 삶 속에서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 거룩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이 시간 빈손으로 주님 앞에 섰사오니 저희의 부끄러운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주님 앞에 엎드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헤아려 보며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땀 흘려 가꾼 결실을 거두는 이 추수기를 맞아 저희가 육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도 풍성히 거두는 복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모든 손길 위에 하늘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바치는 예물은 비록 적을지라도 그 속에 담긴 저희의 중심과 정성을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새 씨앗이 싹터 자라나 풍성한 열매를 맺듯이 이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믿음이 더욱 자라나게 하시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충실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물질이 없어 혹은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으로 인해 드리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오나 빈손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애타는 심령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그 마음을 아시오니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위로로 채워주시옵소서. 낙심치 않게 붙들어 주시고 내년에는 더욱 풍성한 결실을 맺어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부족함 없이 거두어드리며 기쁨으로 주님께 감사 예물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감사의 제단에 올려진 예물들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특별히 이 풍요의 계절에 소외되고 굶주린 이웃들을 돌아보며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일에 귀하게 사용되게 하옵소서. 오늘 추수감사주일로 드리는 저희의 예배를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드사 선포되는 말씀이 저희의 심령에 감사의 샘물이 터지게 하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찬양대의 찬양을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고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손길을 복되게 하옵소서. 모든 감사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만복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